제이스 잡으러 갑시다. 닌탑 없어가지고 녹거든요, 저한테. 역시. 모두가 말하지. 카직스 별로 안 좋지 않나요? 이렇게. 하지만 잘 쓰면 개사기입니다. 난 카직스 요즘 되게 좋다 생각하는데. 그리고 보조룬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보조룬은 취향이에요. 빛의 망토 들어도 되고 우주의 통찰하고 그 마법사의 신발 들어도 되고, 저는 그냥 아무거나 쓰고 있습니다. 보조룬은 아무거나 써도 되는 것 같아. 다 좋아요, 보조룬. 왜냐면 이게 골라서 쓰는 거잖아요, 보조룬은. 그러니까 다 좋은 거밖에 안 써. 안 좋은데 보조룬으로 쓸 필요가 없지. 여기 와드. 와드를 왜 이렇게 많이 박냐, 애들. 나의 위치가 그렇게 궁금한가? 아니, 이런. 노플. 나이스. 요맛이지, 요맛이지. 감히 에코 따위가, 씨. 아, 레드 뺏겼네. 아, 근데 상상도 못했다. 에코로 카정을 오네. 진짜 약간 정신병 아닌가? 근데 미드가 카사딘이라 올만하긴 했다. 나는 이해해.
아트 정글 좋죠. 나쁘지 않아요. 세트는 별로 안 좋아. 세트 정글은 솔직히 별로 안 좋아요. 그냥 카사딘 무난히 큰다는 거에 감사하고 jungling이나 합시다. 카사딘 무난히 크는 게 어디야. 뭐 나중에 잘할지 못할진 모르겠지만 카사딘 원챔이니까.
적을
요 에코 알아서 그냥 자멸하시는구만. 에코가 원래 초반에 약간 약한 편인데 제이스가 욕 때려 박아도 무죄다. 내가 제이스였으면 그냥 욕 때려 박았다.
썰지입니다.
기마리. 제이스 탈주 무죄! 진짜 무죄야 이거.
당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카사딘 어김없이 죽어버렸습니다. 어김없이 죽어버렸다 카사딘. 이거 이렐리아 집 타이밍이라 살짝 몰래 치는 거거든요. 에코 아마 레드 먹고 있을 거거든요. 후딱 먹고 도망갑시다. 미드 주도권 없어가지고 지금 아니면 좀 먹기 힘들긴 해. 뭐냐 얘는 자꾸. 뭐야 얘?
이렐이 좀 세네요. 오케이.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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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나이스. 아니 에코 왜 저래요? 사상 최초 카정을 오는 에코가 있다. 에코가 자기 레드도 안 먹고 내 블루를 띄웠어. 카사딘 이 킬 먹어서 다 풀렸네. 에코 지금 레드거든요? 이거 그냥 전령도 공짜야. 이건 top 주도권이 있어서 이렐리아 와도 이길 수 있어. 할만한데 이거? 어이씨. 쓰레쉬 노플. 어, 뽀삐가 녹을 줄은? 세다야. 에코 궁 맞고 뽀삐가 녹았네. 그래도 블루는 카사딘이 챙겼네요. 내가 딜을 너무 못했다. 순간적으로 제이스 노릴걸.
골드만 먹어. Good! 는 카이사가 죽었네. 카이사 왜 죽었니? 모든 게 우리의 설계였는데 카이사가 죽는 건 우리의 설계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어. 그림자검 사서 빨리 옵시다. 카직스는 성 그림자검이 좀 사기긴 해. 제이스 노텔이니까 용 칩시다. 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모든 것은 우리의 설계였다. 네, 맞지. 선 넘었지. 여러분들은 이런 에코 정글 만나면 어때요? 기분이? 난 좀 저렇게 못하겠던데. 팀원한테 미안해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에코가 아무것도 안 했으면 그냥 카사딘 개망하고 이렐리아 못 막았을 텐데. 다 잡자 이거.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응, 안돼.
쓰러짐.
이렐 노플 노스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래 다이아 이 구간이 이게 정도 다이아 이인데 원래 그래요. 못 올려요. 좀 올리기 힘들어. 이, 이겼을 때랑 졌을 때랑 점수 차이도 심하고 좀 힘들긴 해요. 화이팅 하십시오. 어우야, 미안. 이게 모랑 이렐이라 그래요. 모랑 이렐. 트포 이렐이었으면 좀 힘든데 요즘은 다 그냥 애들이 다 대가리 깨져도 모랑이라. 모랑이 진짜 몸이 약하거든요. 슥싹 하면 죽어. 이기면 십사 점, 지면 이십이 점. 그거 원래 한번 강등 당했다가 다시 올리면은 그래도 십팔 점 정도는 오르는데, 엠엠알 안정화되면. 와드다 여기. 야, 유미. 아, 유미 혼자 다니는 거 왜 이렇게 무섭냐? 어? 잠깐만 잠깐만. 카이사가 안 오는데?
얘는 왜 자꾸 이러지? 이게 근데 왜 제가 안 쳤냐면 카이사 아래 있고 캐틀 올라오고 있었어요. 에코가 무리 안 했으면 그냥 빼도 됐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한테 붙어있는 것보다 절로 가는 게 나을걸? 얘 욕 엄청 먹고 있을걸요, 에코? 그럴 수 있지. 뭐야. 얘 너무 급발진 아니었냐 방금? 유미 아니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몰라, 빼야돼. 아야. 무섭게 달려든다 야 얘들아. 다음 바다용 먹으면 끝이긴 한데. 제이스 잡으러 갑시다. 닌탑 없어가지고 녹거든요 저한테. 역시
막을 수 없습니다.
제이스 노플. 이렇게 아이템 체크도 되게 중요해요. 더블유 피읍! 아, 어, 나이스. 노플 노플. 제이스 노플. 아, 여기서 W 돌렸으면 살았을 텐데. W 피업되면서 살았을 텐데 너무 아쉽다.
학살 중입니다.
이 W가 가까이서 터지면 피업이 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쉽고. 사용 중에 제일 쓰레기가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좋은 건 바다용이 맞고요. 그 다음 대지, 화염, 그리고 바람이 제일 안 좋긴 해요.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근데 이제 단일로 따지면 바람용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제 카사딘 같은 거 있을 땐 바람용 되게 좋거든요. 르블랑. 결론적으로 따지면 영혼 중에서는 바람이 제일 안 좋죠. 그리고 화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솔직히 화염, 화염 그렇게 막 엄청 좋지 않아요. poking 조합 할 땐 좋은데 poking 조합 할 땐 좋은데 솔직히 대지나 바다가 훨씬 좋아. 바다가 제일 좋고 그 다음 대지가 좋긴 해. 내가 카이사보다 셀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저도 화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상하게 사화염 먹었을 때 지는 경기 좀 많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생존에 관련된 거 그런 게 좋거든요, 유리할 땐.
파괴했습니다.
카직스 진화 알더블유이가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헐, 너무 불쌍하게 죽고. 아! 낱말할 처지가 아니었고. 아, 나도 끌려가서 죽었네. 지지.